SK 텔레콤 광고 모델 덕분에 지연수는 새로 수입차를 샀다. 지연수는 이혼 2년 만에 스스로 돈을 벌었다. 그 차는 가격 얼마입니까? 우리 이혼했어요는 여전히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. 유키스 전 아이돌 일라이와 모델 지연수의 애정 이야기를 다룬 이 두 사람은 과거 결혼에 균열이 생겼고 다시 관계를 치유하고 싶다는 취지로 출연합니다. 그룹 뉴키스, 의 전 아이돌 일라이와 모델 지연수의 러브스토리에 대해 쇼입니다. 두 사람은 과거 결혼 생활에 불화가 있었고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취지로 프로그램에 합류했습니다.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고 시청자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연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을 통해 지연수는 의사소통과 육아 기술이 매우 뛰어난 똑똑한 소녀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민수는 지연수의 가르침 덕분에 정말 착합니다. 로서 지연수는 다시 한번 유명세를 타게 됐습니다. 매우 긍정적인 방식으로 유명합니다. 지연수는 그 긍정적인 인기 덕분에 크고 작은 브랜드들의 무수한 광고 계약을 받았습니다. 코로나 사태가 복잡하게 번진 지 1년이 지났고 지연수가 출근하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쉬게 되면서 지연수의 경제는 어려워졌습니다. 지연수와 계약을 원하는 브랜드 중 국내 1위 기업인 SK그룹이 있습니다. SK그룹은 통신기술, SK텔레콤, 음악 및 영화 디스크 생산, 의약품 준비, 석유 및 가스 개발, 운송, 부동산 사업 및 고객과 같은 운영 규모를 가진 다중산업 기업입니다. 특히 SK텔레콤이 지연수와 전속 광고 계약을 공식 체결했으며 계약 금액은 1년 내 최대 20억 원까지 가능합니다. 최근 서울 자동차 회사에 근무하는 한 직원은 지연수가 고급 차를 구입했다고 폭로했습니다. 그 차의 수입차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 사람은 차 가격을 공개하지 않았다. 또한 지연수는 차를 사기 위해 내 돈을 벌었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민수를 위해 집을 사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. SK텔레콤이 브랜드 홍보대사가 되어 영광이고 덕분에 아들에게 줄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최고의 삶을 살겠습니다. 돈 잘 쓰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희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엘리와 지연수 커플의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.